안녕하세요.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화사하게 선인장꽃이 피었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 핑크색이 굉장히 밝은 핑크색이 너무 예쁘죠? 요건 아주 송로옥인데 아기자기하게 아주 귀엽게 꽃이 만발하고 있습니다. 선인장도 그 꽃이 굉장히 생각보다 화려한 꽃들도 있고요. 꽃이 참 예쁘더라고요. 지금 제가 소개드릴 아이들은 환엽마리아인데요. 환엽마리아는 말 그대로 환엽이기 때문에 잎장이 굉장히 넓고 두툼하면서 그 안으로 오므라진 그 모습이 참 예쁘고요. 정말 이렇게 연꽃 한 송이 같죠. 이 잎장이 오므라진 사이에 물이 고이면 이렇게 물이 완전히 무슨 국자로 물 한 주걱 뜨는 것 같을 정도로 이렇게 예쁜 환엽 마리아. 엽성이 굉장히 도톰하고요. 그 로제트가 안으로 이렇게 오므라진 모습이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환엽 마리아. 사이즈는 좀 차이가 있어요. 같이 이렇게 농장에서 막 뽑아와서 좀 약간 수분이 좀 빠지도록 제가 선선한 그늘에서 한 좀 일주일 좀 넘게 좀 말리고 있던 중인데, 환엽이 좀 강한 애들이, 환엽 엽성이 좀 더 두텁고 강한 애들이 조금 사이즈가 작고, 또 이렇게 잎장이 길이가 시원시원하게 뻗은 애들은 좀 사이즈가 좀 더 크게 많이 자랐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요 모습이 보시면 완전 연꽃 한 송이를 보는 듯한 그런 모습의 환엽 마리아. 환엽 마리아는 제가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자구까지 달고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 좋고 모습이 너무 예쁜 환엽 마리아이고요. 이 아이들은 보시면 한 15cm가 넘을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잎장이 엽성도 좋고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뻗어진 모습이 아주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대품 사이즈의 마리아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요 아이는 샤넬 와인이라고 그 유럽 쪽에서 수입이 되어 온 아이예요. 근데 유럽 쪽에서 수입이 되어 온 아이들은 뿌리도 있고 피트모스에 심겨져서 왔기 때문에 뿌리 없이 수입된 그런 아이들하고 다르고요. 근데 이 아이는 색감이 굉장히 아주 연한 연두빛이 굉장히 강해요. 맑고 굉장히 투명하다 그러죠. 그 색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아주 연한 그 연두빛에 손톱 끝에 손톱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잎장 라인 따라 이렇게 물이 드는 모습이 예쁜 환엽이고요. 샤넬 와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약간 그 모습이 해모수 같은 그런 비슷한 모습을 보여요. 이게 환엽이라든지 잎장이 굉장히 넓고, 근데 환엽이어도 또 이 아이들은 포스가 굉장히 대품 사이즈로 자랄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포스가 있는 그런 모습의 환엽 샤넬 와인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아직 물이 안 들었고요. 이제 물이 막 들기 시작을 하는 모습이고, 보면 이렇게 뭐 변이가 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 또 이렇게 물이 좀 많이 좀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이게 잎장의 색감이 다른 아이들하고 또 다르게 맑은 연두, 맑은 아주 연한 연두빛의 그 모습, 잎장의 모습이 환엽으로 이렇게 예쁜 샤넬 와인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유럽에서 수입되어 온 샤넬 와인. 예, 물은 손톱 끝을 기점으로 이렇게 라인 따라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샤넬 와인. 굉장히 이 아이들도 남다른 포스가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특징이 그런 것 같아요. 잎장이 색감이 맑은 연두, 거의 노란빛에 가까운 굉장히 맑은 연두빛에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예쁜데, 이 아이들이 물이 좀 더 많이 들었을 때의 모습을 굉장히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샤넬 와인, 환엽 샤넬 와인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한 10cm를 조금 넘기도 하고 10cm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샤넬 와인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맑고 맑은 연두빛의 투명한 샤넬 와인 예쁘죠? 이 아이는 또 아주 그냥 변이가 와서 손톱 끝이 다 이렇게 또 안으로 오므라진 모습이 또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자라고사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한동안 이 아이들도 굉장히 고가에 팔리고 있었던 자라고사인데 요즘에는 많이 그래도 가격이 착해졌죠. 이 로제트가 참 예뻐요. 이런 아이들은. 그러니까 3두, 4두 되는 군생, 자라고사 군생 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자라고사도 이렇게 손톱 끝으로 물드는 모습이 예쁘죠. 이 아이들도. 요 아이들도 좀 묵은 아이들인데요. 3, 4두 정도 되는 군생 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라고사 군생 예쁘죠? 얘도 굉장히 그 입장의 색감이 예뻐요. 색감이 예쁘고 붉게 물든 모습으로 이제 좀 묵으면 굉장히 예쁜데 이 아이들은 보니까 굉장히 좀 오래된 아이들이에요. 이 화분에서 흙 상태라든가 이런 걸 보니까 오래된 아이들이고 5,000원에 자라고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안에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제이드 핑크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잎장이 이렇게 각이 지어 있어서 이 각이 아주 멋스럽고 예쁜 제이드 핑크, 제이드 핑크. 근데 보랏빛으로 물이 이렇게 안쪽에서부터 들기 시작을 해서 가장자리로 이렇게 번지면서 핑크빛이 감돈다고 하네요. 근데 아주 좀 색다른 모습의 제이드 핑크 10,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이드 핑크 10,000원이고요. 블루 드래곤 대품. 이 아이들은 한 12cm 정도, 12cm가 조금 넘는 사이즈도 있기도 하고요. 수입되어 온 아이들이라서 사이즈는 큰데 뿌리는 현재 없습니다. 뿌리는 없고 지금 막 나오고 있고, 예, 곧 내려질 아이들이기 때문에 블루 드래곤 거기가 작은 사이즈가 한 4만원 정도 하잖아요. 한 5cm 정도 되는 아이들. 근데 요거는 한 12cm 정도 되는 큰 사이즈인데 지금 4만원에 블루 드래곤 한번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 드래곤 12cm 정도 되는 사이즈. 블루 드래곤은 이 손톱 끝에 그 꼭지점을 찍지요. 꼭지점이 검게 거의 <clears throat> 물드는 모습이 색다르고 예쁜 블루 드래곤 4만원에 12cm 사이즈 정도 되는 거예요. 4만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블루 드래곤 준비 안 하신 분 계시면 요럴 때 장만하셔서 한번 키워보시고 대품으로 포스 있게 키워보시고, 여기서 이제 모주급이기 때문에 뭐 자구도 나올 수도 있고요. 지금 보여지는 아이들은 워아이니, 제가 워아이니 뿌리 없는 종자를 15,000원에 판매를 했었잖아요. 지금 이 아이들은 뿌리가 있고요. 아주 튼튼하고 예쁜 모습으로 지금 한 7cm 정도, 7, 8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워아이니가 보면 이렇게 블루드래곤하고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죠. 이 손톱 끝에 꼭지점을 찍는 모습이 블루드래곤하고 비슷한 느낌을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 워아이니도 굉장히 고급창이에요. 고급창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죠. 퀄리티가 인정이 되는 워아이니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7cm 정도, 7, 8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워아이니 뿌리 없는 종자 15,000원이었던 거 생각하면 이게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워아이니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제가 또 앙코르 먼저 제가 소개드렸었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앙코르를 많이 찾으셔서 제가 또 다시 몇 아이들을 저렇게 많지 않은 숫자인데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앙코르 3만원이고요. 이렇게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지만 지금 현재 제가 가져와서 흙 위에다 올려놓고 지금 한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죠. 앙코르 3만원이고요. 환엽 카이저 젤리, 환엽 카이저 젤리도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나오고 있고 아주 예쁜 모습의 환엽 카이저 젤리. 이게 젤리가 되어 간다고 하면 최소한 10만원 단위 이상 넘어가는 그런 젤리가 되기만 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젤리가 되는 그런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환엽 카이저 젤리로 나온 아이들이에요. 환엽 카이저 젤리 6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엽 카이저 젤리도 굉장히 고급 창 중에 속하죠. 이 정도면 보통 시중에서 가격이 10만원 넘는 가격이에요. 그런데 지금 아주 착한 가격 6만원에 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엽 카이저 젤리도 모습이 아주 고급진 창이고요. 여러분들 기대하셨던 <laughs> 기다리셨던 가이아예요. 가이아가 제가 지난번에 사이즈가 천차만별이고 하다 보니까 번호 매겨서 다음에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다 했는데 또 계속 방송 보신 분들이 연락 주셔서 그냥 소개 드릴 겨를도 없이 다 매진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또 농장에서 많지는 않지만 몇 개 이렇게 다시 또 준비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큰 아이들도 있고, 이 아이들은 실생이 아니고요. 가이아 실생 같으면 오리지널 가이아가 아닐 수도 있는데 이 아이들은 실생이 아니라 잎꽂이를 해서 그 모주를 제가 봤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잎꽂이를 해서 또는 이렇게 거기서 적심을 해서 이렇게 만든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환엽이고요. 가이아 사이즈별로 제가 가격대를 구분을 조금 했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는 사이즈가 한 5cm 조금 못 될까? 5cm 좀 될까? 한 5cm 정도? 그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그거는 가이아 제가 아주 착한 가격 5만원에 준비를 했고요. 1번부터 4번까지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요 4번 아이는 약간 변이가 와서 금줄도 보이고 잎장이 그 모습이 약간 변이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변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4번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5번부터 8번, 9번까지는 좀 더 큰 사이즈예요. 한 7cm 정도 될 정도로 이렇게 좀 큰 사이즈라서 요거는 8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런 건 6번 환엽이고요. 굉장히 짱짱하고 예쁜 가이아 오리지널이고요. 이렇게 잎장에서 보면 금줄 같은, 가이아가 원래는 약간 금 속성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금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게 원래 오리지널 가이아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잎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약간 금줄 같은 것도 보이는 아이들도 있어요. 네, 5번부터 5, 6, 7, 8, 9번까지는 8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요거 8번도 이렇게 환엽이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모습은 다 예뻐요. 모습은 다 예쁘고, 제가 정말 예쁘지 않은 아이들은 따로 빼놨습니다. 좀 가져가셔서 속상할 것 같은 아이들은 제가 나중에 키워서 제가 소장을 하든지 할까 하고 제가 따로 빼놨고요. 5번, 6번, 7번, 8번, 9번 이렇게 보시는 아이들은 8만원에 준비를 했고요. 또 가이아 이렇게 군생이 있어요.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 세 개씩 붙어 있는 아이가 있어요. 요 아이는 지금 가이아 군생 4번. 이렇게 얼굴이 두 개에 이쪽에 또 하나에서 세 개. 요거는 군생은 12만원. 가이아 군생 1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 또는 세 개씩 이렇게 붙어 있는데 두 개씩인 아이들이 거의 이렇게 또 옆쪽에서 막 자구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잎꽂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씩 얼굴이 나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 가이아 군생 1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이아 보통 저희가 그 도매시장에 가보면 사이즈가 한 8cm에서 10cm 정도 되는 거 20만원씩 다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요거는 아주 모습이 예쁜, 모주의 모습이 예쁜 오리지널 가이아. 좀 사이즈 작은 아이들은 5만원, 조금 한 7cm 정도 되는 아이들은 조금 차이는 있어요. 8만원. 그리고 2두, 3두 군생은 12만원. 이렇게 제가 분리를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가이아. 제가 두 번 입고를 했었는데 많은 양을 제가 가져오지를 못했었어요. 그런데 다 매진되고 지금 다시 지금 한 15점 정도를 준비를 했는데 사이즈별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가이아 철화가 돼 있어요. 철화가 이렇게 밭에 이렇게 있는데 가이아 철화. 요거는 제가 좀 한번 키워볼까 하고요. 요거는 핑크데빌. 요 아이는 핑크데빌. 핑크데빌도 그 마왕의 포스가 느껴지는 마왕과 모습이 거의 흡사 비슷한 아이들. 핑크데빌 2만원이면 굉장히 사이즈도 좋고 저렴하고 착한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핑크데빌을 찾으셔서 또 다시 제가 재입고해서 또 가져왔습니다. 핑크데빌 요런 아이들 색감도 예쁘고 모습도 예쁘죠. 아주 손톱이 굉장히 날카롭게 아주 예리하게 지금 뻗쳐져 있는데 핑크데빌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핑크데빌은 제가 지금 계속 매 시간마다 소개를 드리는데 계속 많은 분들이 계속 찾으시기 때문에 제가 근데 이제 더 이상 준비를 못할 것 같아요. 거의 어렵게 구해왔는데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는 더 이상은 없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요거는 핑크블라썸.
이것도 유럽 수입품이죠. 유럽 수입품인데 핑크블러썸도 모습이 참 예뻐요. 이렇게 아주 새엽으로 일정하게 동글동글 예쁘게 모습이 예쁜 모습에 이렇게 끝에는 까만 매니큐어를 손톱에 칠한 것처럼 손톱 끝에 까맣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아주 예쁜 핑크 블러썸 16,000원에 준비를 하고 있고요. 핑크 블러썸 예쁘죠? 손톱이. 핑크 블러썸은 16,000원입니다. 요 아이들은 레드 파이어라고 하는데 창을 약간 교배를 해서 만든 그 교배종이라고 그래요. 교배종인데 레드 파이어라는 이름으로 지금 나왔는데 아주 그 붉게 물드는 모습이 예뻐요. 아주 포스가 있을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레드 파이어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안쪽으로는 그 몰개인 같은 것처럼 잎장 안쪽으로는 그 푸른빛, 연두빛이 굉장히 강하고요. 이 손톱 라인을 따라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붉게 물드는 모습이 햇빛을 받아도 안쪽에도 받을 텐데 안쪽은 물이 들지 않고 이렇게 연두빛을 하고 있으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물드는 모습이 아주 멋스러운 레드 파이어 8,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레드 파이어 예쁘죠? 아주 색다른 모습의 레드 파이어였고요. 이 아이는 코노피튬 3두짜리인데요. 이 아이들 한때 굉장히 몸값이 하던 아이들인데 15,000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고, 포로미 필루메 요 아이도 지금 거의 10두가 넘어요. 필로리 포르메 10두가 넘는 아이들인데 지금 이제 약간 분재하는 모습이고요. 위트버젠도 한동안 이 얼굴 하나가 뭐 한 몇만 원씩 했었는데 지금 3두가 15,000원이면 굉장히 진짜 파격적인 가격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